난 좋아하는 음식을 주구장창 먹는 습관이 있다. 예전에 도서관에서 공부할 때 계란말이, 김밥을 아침, 저녁으로 먹었다. 거의 한 달 동안 먹은 것 같다. 그리고 원래 곱창을 안 좋아했는데 어느 날 친구가 맛난 곳이 있다며 같이 가자 해서 세 번 정도 따라간 후 곱창의 참맛에 빠져 한 달에 열여섯 번 먹었었다. 곱창집 사장님이 건강에 안 좋으니 덜 와도 된다고 하셨다. 바싹 익힌 돼지 껍데기도 좋아해서 사람들 데리고 갔는데 나에겐 쫀득한 돼지 껍데기가 사람들은 찐득하다고 했다요. 여튼 한번 음식에 꽂히면 질릴 때까지 먹는 스타일이다. 지금은 다이어트를 위해 감자, 계란, 요거트 이런 것만 먹고 있는데 정말 맛이 없다유.